영상을 담아봅니다. 예쁜 아이요. 아유, 요래요래 예뻐요. 지금 조금 해가 넘어가는 관계로 여기서 <laughs> 영상으로 찍어 올려 보냅니다. 어떻게 실시간 한 것이 이상하게 왜 안 올라오네요. 뭔가가 잘못됐나? 내가 잘못했나요? <laughs> 이상하게 안 올라오네요. 예쁘게 찍은 거 아까 더워서 그냥 애쓰게 찍은 건데, 그죠? 아, 이게 환풍기랑 지금 시끄러워서 겁나게 소리가 커요. 아, 얘 좀 봐요. 얼마나 빵빵한지. <laughs> 겁나 잘 자라죠? 이렇게 예쁜 멋진, 아유, 좀 들어야지. 다 들어가겠네. <laughs> 너무 예뻐요. 아이고, 어쩌나. 아이고, 미안. 쏘리, 쏘리. 얘를 발로 찼어요. 발로 찼어요. 나 발로 차고 뭐 툭툭 건너치고 난리랍니다. 이게 여기저기 있다 보니까 발로 차고 막 그래. <laughs> 지금도 뭐 시원하진 않지만, 참 뜨겁지는 않지만 그래도 더워요. 하우스가 이게 큰일이네. 와, 얘는 어머 멋지, 뭐 이렇게 멋지대 얘가. 세상에, 어머 좀 이래요. <laughs> 너무 웃겨요. 귀여워. 잘 자라고 있어요. 아주 짱짱합니다, 아이들이. 얘도 동랑이꽃처럼 올라오네요. 그죠? 신기하네.
물 들어가는 거 봐요. 이런데 잎장이. 그죠? 신기하죠? 얘도 약간 금줄이, 그죠? 그죠? 여기 다르죠? 얘가 뭔가 이상하죠? 얘도 그러고 신기해요. 뭔가 조금씩 달라요, 일반 애랑. 아, 지금도 겁나 덥네요. 하나는 시집가고 없고요. 여기 베라 하긴스 금도 시집가버리고. 너무 이쁜다. 패션. 아이고, 얘 좀 봐요. 이거 쪼꼬미들. <laughs> 하하, 거기서 나오느라고 귀여워 죽겠네 정말. 거기서 쪼꼬미가 나오고 있네요. 아, 너무 귀여워요. 세상에. 아, 얘가 페리도트 정말 예쁘네.
얘들은 그냥 잘라줘 버려야 되겠어요. 꽃은 별 저긴 것 같아서 잘라줘야지 애들 힘들어서 안 되겠어. 꽃도 안 피고. 이거 봐요. 그죠? 잘랐어요. 너무 힘들어 아이들이. 근데 이 천대전송 꽃은 참 예뻐요. 이거 봐요. 제가 잡아 드릴게요. 어째 초점이 안 맞나? 허허허허, 안 맞나? <laughs> 어떻게 하면 안 맞고 어떻게 하면 맞고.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에이, 모르겠다. 안 맞네. 내가 기술이 없어. 사진 기술이. 요렇게 너무 이쁘죠? 속에 꿀이 들었어요. 이렇게 꽃이 이뻐요. 꿀이 들었어, 꿀이. 진작에 꺾어줄 걸 그냥. 아유, 힘들어서 이거 괜히, 괜히 놔뒀네. 힘든데. 세상에 꽃도 안 피고 그냥 계속 난 어떤 꽃인지 궁금해서 놔뒀더니 도저히 아니야. 너무 힘들어. 저 다 잘라줘 버려야지. 동랑이 꽃은 예뻐서 이렇게 <laughs> 어떤 건지 볼 수 없게 그렇게 그냥 피지도 않고. 아, 애들 물 한 번씩 다 줘야 되는데 큰일 났네. 와, 이렇게 물 먹은 아이들은 이렇게 짱짱한데, 이렇게 짱짱한데 얘들 좀 봐요. 시들시들 시들시들 시들배들 합니다. 물 다 빠져가지고 시들배들. 얘들 이제 자는지 다 쪼그라들었네 얼굴이. <gasps> 세상에 자는가 봐. 아이고야, 거기 우수수 다 떨어지면 안 되는데. 찍지 말아야지. 자게. 이불 덮고 자게. <laughs> 비 오는 날 안에는 물을 줘야 되겠어요. 지금 뜨거워서 안 되고. 이렇게 꽃은 꺾어버렸어요. 꽃이 안 펴가지고 그냥 꺾어 치웠어요. <laughs> 애들만 괜히 고생시켰네. 난 예쁜 꽃 좀 피라고 놔뒀더니. 아, 펜타들 얼마나 이쁜지. 벤바디스. 아, 얘도 물 먹어갖고 쪼꼬미가 엄청 빵빵해졌어요.
다 물이 고픈 아이들이네. 날이 뜨거우니까. 너무 예뻐요. 먼지철화가 세상에 이렇게 빵빵할 수가 있나. 아, 정말 멋지죠. 여러분 오늘 주말 즐겁게 즐거운 저녁 시간 되시고요. 모두 사랑합니다. I love you. 수니다육이었습니다.